네, 안녕하세요. 탑배스입니다. 오늘은 후평수로, 김포에 있는 후평수로를 한번 와봤는데요. 현재 시간은 12시입니다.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영하로 좀 떨어졌었다가 지금 이 후평수로가 배수가 된 상태였고 얼음이 좀 많이 얼어 있었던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후평수로에서 배스가 있는지 없는지 배스를 한번 낚아보겠습니다. 배수가 많이 돼가지고 아침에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이 수로 대부분이 얼었어요. 배스들이 그렇죠. 대박. <laughs> 봤습니까? 아무런 느낌도 없었어요. 저거 지금 고기였는지도 의심스럽고요. 와, 고기입니다, 고기 여러분. 고기입니다, 고기. 배스가 있습니다, 배스가. 배스가 있어요. 최대한 조용히. 입질 한 번에 다 중요한 거예요.
그랬어요? 배스가 있어요. 야, 그래도 힘을 써줍니다. 내가 이 줄을, 이 라인이 굉장히 내가 좀 마음에 안 들어하는 라인이야. 오, 조심스러운 같아요, 되게. 지금. 우와! 봤습니까? 자, 석탄수로 배스입니다. 엄청난 추위에도, 이 배수가 된 상황에도 지금 배스가 있어요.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요. 아, 고맙다 진짜. 야, 입술 진짜 빨개진 거 봐요. 하, 엄청난 고마운 배스입니다. 석탄수로 배스, 아니 후평리 수로 배스. 고기가 한번 나오면 또 있을 수도 있어요. 이거 아주 조용히. 야, 입술이 뭐 거의 뭐 피가 나올 정도인데. 아, 근데 입술이 저렇게 벌건데, 아, 얘네들은 낱마리가 남아있는 건지 schooling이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수심이 지금 굉장히 낮기 때문에요. 최대한 인기척을 좀 줄여서 낚시를 해야 됩니다. 역시나 이 지금 교각 포인트는 사시사철 배스가 있어요. 이렇게 물이 없는데도 지금 애들이 먹이 활동을 슬슬슬슬 하려는 것 같아요. 과연 이곳에 저 녀석 한 놈 뿐일까? 저 녀석이 한 놈 뿐일까? 분명히 먹이 활동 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, 대개는 겨울에 <clears throat> 이렇게 수심이 얕은 곳에서는 애들이 있어도 입질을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. 때문에 제일 필요한 게, 중요한 요소는 바로 시간대. 햇살이 잘 들어오는 시간대가 제일 중요합니다. 댐거는 또 틀릴 수가 있지만 확실한 건 애들이 이렇게 추운 날씨이고 열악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먹으려고 하는 시간대가 있으니까 그때만 잘 맞추면 고기는 잡을 수 있습니다. 먹으려는 애들이 그 녀석 하나 있나 본데 저 뒤에 그 녀석의 첫 입질은 저 반대편 석축 시작됐어요. 스위밍으로 오는 거를 오케이, 아직 안 된다. 자, 너무 지금 배스들이, 먹는 시간이에요. 많이 먹었기 때문에 두 번째 배스, 두 번째 배스. 아, 두 번째 배스 나왔습니다. 입술 벌겋죠? 지금 먹을 시간이에요. 우와, 수온이 엄청 차가운데 먹으려는 애들이 많아 있어요. 지금 시간대가 중요한 거예요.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시간대예요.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시간대입니다. Schooling time 지금 없고요. 찾아 나서야 되는데 애들한테 제일 중요한 게 지금 그리고 지금 바닥을 긁는 것들은 안 먹어요. 바닥을 그런 건 안 먹고 지금 먹으러 오는 거예요. 먹으러 나오는 겁니다. 배스가 나오기 시작했어요. 자, 또 왔습니다. 이 친구는 어이구, 이렇게 조그만 친구가, 이런 조그만 친구도 나왔네. 저 같은 자리에서 지금 두 마리가 나왔어요. 현재 시간 12시 30분. 지금 배스를 빨리 잡아야 돼요. 지금은 나오는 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한 녀석이 있을 것 같은데. 자, 수로는 말이죠. 아까 여기 표층 얼음이 껴 있었기 때문에 엄청나네. 일단은 지금 와, 멋지네.
자, 지금 가는 길에 예전에 한번 들어가고 싶었는데, 와우, 독수리입니다. 독수리 여러분. 우와, 깜짝이야. 야, 너 씨, 얘는 뭐지? 흰꼬리수리. 흰꼬리수리네요. 흰꼬리수리. 아, 참수리구나. 야, 진짜 멋있게 생겼다 너. 우와, 진짜 크다. 참수리요. 천연기념물 제243호 다시 3호, 243-3호네요. 와, 끝내줍니다. 참수리. 야, 진짜 멋있다. 얘는 독수리입니다. 독수리. 독수리 천연기념물 243-1호. 와, 와, 진짜 크다. 발도 보세요, 발도. 야, 이 지천에 너희들 먹이가 쫙 깔렸는데 안타깝다, 야. 응. 왜? 얘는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아. 와, 야, 너 씨. 저 먹고 싶어서 어떡하냐, 저거? 저렇게 많은. 야, 갈게. 어? 갈게. 오, 대박이네요. 오, 야. 야, 저기 너구리도 있네. 너구리도 있고. 헉? 부엉이 아니야? 야생. 와, 야, 너 진짜 멋있다. 참수리. 와, 너 진짜 멋있다. 얘네들이 지금 보니까 이렇게 구경하라고 이렇게 한 게 아니고, 얘네 상태가,
아, <laughs> 이거는
얘 몸이 안 좋은가 봐요. 몸,
구리가 다쳐가지고 저거 계속 저 상태로
예, 쟤네들도 다 몸이 안 좋아서 일단 이렇게 보호하고 있나 봐요.
이제 다 이런 저 정상적으로 야생 활동을 못 하니까.
그쵸? 야, 저 참수리 진짜 멋있네요. 진짜 멋있게 생겼다. 와.
오,
구조해가지고 우리 왔는데 얘들도.
네. 와, 오휴. <laughs> 성큼성큼 오니까 무섭네, 무서워. 멋있습니다.